10월 5일 소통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더욱더 우리가 기도하기를 선택하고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겠노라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시며 하나님과 호흡하며 하나님과 대화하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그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살았는지 나를 점검하며 나를 되돌아보는 귀한 시간 갖게 하시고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영원한 요새입니다. 시편 46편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영원한 요새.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세상이 자멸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가 거의 없었는데 요즘은 영화마다 인류가 멸망하는 갖가지 시나리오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본문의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고백한다면 그런 종말을 맞는다 해도 조금도 두려울 게 없습니다. 시편 46편은 튼튼한 피난처로 들어가면 안전하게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피난처가 되신다고 말합니다. 주님은 맹렬한 공격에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법이 없는 견고한 요새 또는 산성입니다. 지진이나 파도 앞에 견고한 세상과 그 문명은 녹아내릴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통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최악의 상황, 죽음마저도 우리를 더 행복하고 더 위대하게 만들 뿐입니다. 아멘. 우리가 지난 주일날 말씀을 통해서도 느낀 것처럼 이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음성을 듣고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부터 안수받고 정말 그 영혼 육이 강건해지며 그가 했던 선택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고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 어떤 위기를 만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며 나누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선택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세상의 그 어떤 요새도 하나님을 따라갈 수가 없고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는 날마다 평안하다는 것이죠. 그것이 죽음을 맞이할지라도. 스데반 또한 죽음을 맞이할 때에 그 하늘을 향하여 눈을 맞추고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말하며 정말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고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의 요새는 하나님이시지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될 수 없음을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성령님이 동행하셨나요? 또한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요새가 됐나요? 여러분들의 선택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병에, 상처에, 재정 손실에, 정치적 배신에, 직업적인 실패에 항상 불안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지진이나 산사태라 할지라도 무한한 사랑, 부활, 새하늘과 새 땅 같은 유산을 우리에게서 빼앗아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주님을 찬양할 때 근심은 물러갈 것입니다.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 늘 나를 보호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어떠한 삶을 사셨나요? 오늘 하루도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사셨습니까? 아니면 나의 욕망과 정욕을 채우기 위해 살았습니까? 그 어떠한 선택을 했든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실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나도 큰가요? 그러면 그 사랑을 나만 독차지하고 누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나눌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사명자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오늘 하루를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전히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주님 안에 상달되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세상을, 사람을, 주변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원한 요새이시고 무너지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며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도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담대히 선포하는 제가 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내일부터는 처음으로 온라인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비대면 성경 공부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케 하시고, 우리 제주도에 있는 김영훈 전도사님 하나님의 생명을 얻고 더욱 주님께서 주시는 행복감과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넘치도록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역이 더욱더 주님 안에서 부흥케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오늘 함께 참여하게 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종현 형제, 저희 앞날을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열어주시며 하나님의 가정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주빛교회 네 가지 소원을 이룰 수 있게 해주시고 주빛교회가 더욱더 성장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 종현 형제 그리고 지혜 자매가 11월 21일 날 결혼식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부흥도 중요하지만 가정의 부흥, 가정의 성장, 가정의 성숙도 중요합니다. 그 가정이 든든해지고 하나님의 나라 영광 가운데 거한다면 주빛교회는 당연히 부흥될 것입니다. 왜냐고요? 다음 세대가 계속 태어나기 때문이죠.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우리 김세라 자매님 쉼을 갖고 돌아올 수 있는 일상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살아가는 제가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맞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감화감동 역사 교통이 있다면 여러분들 그걸 거절하지 마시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 합하여서 세워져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세라 자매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기회와 계획과 능력 놓치지 않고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저의 기도 제목은요, 내일부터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시작해 보게 됩니다. 몸이 멀고 거리가 멀어서 만날 수 없는 영혼들을 대상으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를 처음 제가 접해서 해보는데요. 정말 어색하지 않게 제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저와 그리고 받는 이는요, 제주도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김영훈 전도사님이십니다. 우리 전도사님 위해서도 여러분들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 주셔서 은혜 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coughs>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뜻과 계획, 하나님, 내가 이성적으로 이해되지 않고 정말 내 마음에 합하여지지 않는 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것을 잠시 내려놓고 더욱더 주님께 대화를 걸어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각자 각자가 내가 맡은 그 장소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많은 영혼들이 구원되는 그날까지 복음 사명자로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처음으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를 비대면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제주도에 있는 김영훈 전도사님, 그에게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과 복음이 잘 전달되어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와 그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번 주 있게 될 보라 세 명의 이야기들, 하나님 그들과 함께 성령의 말씀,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나눌 때 듣는 이나 전하는 이나 능력 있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무궁하게 경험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종현이 앞날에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열어주시며 하나님의 가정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며 주빛교회 네 가지 소원을 이룰 수 있고 주빛교회가 더욱 성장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라 쉼을 갖고 돌아올 수 있는 일상을 주심에 감사하고 성령으로 살아가는 세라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기도할 것은 우리의 네 가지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기도 첫 번째는 기도 용사를 세우는 교회, 두 번째는 은사로 사역하는 교회, 세 번째 아이들의 인생 가치를 세우는 교회, 마지막으로 선교하라고 복주신 교회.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그 네 가지 비전을 가지고 함께 호흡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각각의 삶에서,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직장에서 그 네 가지 비전을 놓지 않고 여러분들의 마음에 분명하게 새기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실천하며 행하는 귀한 믿음의 영혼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네 가지 비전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귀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 호흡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속상하고 힘들고 지치고 어렵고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같은 그때에도 우리가 불평불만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도하는 그 기도로 내 마음을 쏟고 내 온전한 모든 것들을 쏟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기도로 호흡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사 있습니까? 그것을 땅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과 능력과 기대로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 살아갈 때 그 일로 열매 맺는 놀라운 은혜 되게 하여 주옵소서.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도 농사 짓는 법을 알고 그것을 행하고 결국 그 모든 것을 한 것 같지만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사역도 하나님이 열매 맺을 것을 믿으며 신뢰하며 내가 해야 할 일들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은사를 땅에 묻어두지 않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이들의 인생가치, 성도들의 인생가치, 내 주변에 사랑하는 영혼들의 인생가치를 세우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이라는 무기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무기를 하나님 잘 활용하여서 사단마귀 예수 이름으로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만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하라고 복주신 교회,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언컨택트 사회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한 분명한 지혜를 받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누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할 수 없다, 안 된다, 못한다, 실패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자랑하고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풍성한 은혜를 샬롬과 안식으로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여 주시는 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더욱더 주님 안에서 주신 그 풍성함이 누려지기를 소망하고요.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귀한 인생들 되길 소망합니다. 내일 또한 여러분들에게 허락된 그날 하나님을 자랑하며 찬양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박수로 마치겠습니다.